나 일로 와. 일로 와, 이 지지배야.
똑순아 일로.
어휴, 아유.
자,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네.
저희가 지금 시골 전원생활에 대해서 지금 촬영하고 있는데 혹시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뭘 부탁해요?
아니, 같이 그 뭐 도시에 사는 사람들이 이제 시골에서는 어떻게 사는지 좀 궁금해 하셔가지고 그런 걸 우리가 좀 촬영을 하고 있거든요.
아니 뭐 도시에 사나 뭐 농촌에 사나 사는 거 다 똑같지 뭘 뭐 어떻게 살아. 다 이러고 뭐 사는 거지 뭐.
그러니까 요런 게 어떤 건지 궁금해가지고 방도 한번 구경해보고 싶고요.
방을요?
네.
방이 엄청 지저분한데. 이게 내 집이 아니요. 이게 우리 친척 집인데 내가 여기 잠깐 와 있는 거거든. <laughs> 똑순아 일로 와. 일로 와. 그 모르는 사람한테 가는 거 아니야.
그러면 여기서 평소 때 뭐 하고 지내세요?
<laughs> 뭘 뭐해 그냥 그 똑순이랑 산책이나 하고. 노인네가 뭐 별다른 거 있겠어요?
아, 그러면은 산책이라도 하는 거 좀 촬영할 수 있을까요?
<laughs> 산책 뭐. 아니 뭐 걸으면 되는 거지 뭐 그 뭘 찍어. 아니 뭐 와봐요. 똑순이 일로 와봐. 뭐 방송국에서 하세요?
아, 지금 유튜브인데요. 그냥
유튜브 뭐야?
시골에 대한 그런 궁금증을 해결하고자 뭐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어요.
뭐 시골 궁금해. 똑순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이 지지배야.
똑순이가 나만 쫓아오는 것 같아요.
얘가 뭐 주인보다 다른 사람을 더 좋아해. 희한해. 원래 다른 강아지들은 주인을 더 좋아하거든? 얘는 이상하게 이게 다른 사람을 좋아해. 내가 그 미워하는 것도 아니고. 똑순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이 지지배야. 야, 이거 봐.
똑순아 일로 와. 똑순아.
어휴, 아유.
저한테 잘 오네요.
아이고. 데려가시오. 데려가. 흐흐. 아이고, 뭐, 엄청 조용하잖아요.
시골에는 진짜 아무도 안 사네요.
뭐야, 아무도 안 살아요. 여기 사람 다 살고 다 하지. 뭐, 저기도 작업도 하고. 다 살아. 예. 여기는 누가 누군지, 뭐 하는지 다 알아.
옆집에 뭐 하는데요?
모르지 뭐.
방금 다 아신다고 하시지 않았나요? <laughs>
<laughs> 아, 사실 내가 여기 사는 사람이 아니고 우리 친척집이요. 친척집인데 내가 그 테레비에 그 누구예요? 저 윤택이 나오는 거. 나는 자연인이다. 그걸 내가 되게 재밌게 보걸랑요. 근데 그거 보면서 내가 이 넓은 들판에서 사는, 이 산속에서 사는 그런 생활에서 내가 굉장히 로망을 갖고 있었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뭐 와봤어요. 그냥 이렇게 와봤어. 때로는 사람이 이 고독을 즐길 줄 알아야 되거든. 고독. <laughs> 재밌잖아요. 네.
근데 혼자 있으면 심심할 것 같은데요?
뭘 심심해.
산책해도 그냥 산책만 하시는 거예요?
어차피 사람 사는 인생이 다 혼자요. 우리 그 집사람도 교회 다녀가지고 맨날 교회 갔다가, 응? 뭐 자기 살기 바빠가지고 왜 난 맨날 똑순이랑 있는 거야. 응? 그 뭐하러 거기 있어. 바람 쐬러 슬슬 이렇게 와가지고 세 번, 세. 그 새들이랑 친구하면서 얘기하면서 이러고 있는 거예요. 예. 재밌어? 예. 재밌어. 흥엉의 흐여 똑순아. 아유, 똑순이 그 저기 물을 안 갖고 왔네. 얘도 얘 목마른 거야. 사람하고 똑같아 이거. 뭘 찍어요? 이거 다 이러고 하는 거지. 난 뭐 볼 거 없어. 딴 데 가도 돼.
이 밭은 이거 누가 다 하는 거예요? 사장님 할아버지가 다 하시는 거예요?
그럼 좋지. 난 몰라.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놀러 온 거라니까. 고독을 즐기려고, 고독.
고독 즐기면 외롭지 않나요?
아유, 어차피 혼자 사는 인생인데 뭘 외로워. 죽음은 다 똑같지. 아유, 모자를 안 쓰고 왔네. 모자를 안 쓰고. 이거 뭐 일부러 다 밀었는데 더운 날에 뜨거워.
머리가 많이 빠지셨나 봐요.
에이. 그 거추장 스러워가지고 다 밀었어. 시원하더라고. 이렇게 다 밀었어. 이렇게 시원해. 근데 이 더운 날엔 뜨거워. 아유, 똑순아 일로와. 똑순 일로와.
재밌어요, 이게 강아지 똥풀. 이게 개똥풀인가? 이게 옛날에 요거 이게 이렇게 이렇게 하고, 어? 장난을 많이 쳤잖아요. 이런 거, 이런 거. 내가 말이야, 옛날에, 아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자치기?
자치기 말고, 왜 그런 거 있잖아. 무술.
검도?
딱 하면.
야구?
그렇게 하면 얘들이 딱 꺾어진단 말이야.
그걸로 하실 수 있다고요?
아이, 그 보통 수련으로 되는 게 아니오.
그거 나 지금 근력이 약해지셔가지고 하기 힘드실 건데.
원래 사실 이거 말고 나무젓가락 있죠?
네네.
나무젓가락, 신문지 그런 걸로 다 이걸로 딱 하면은 얘네들이 그냥 동강 쓰러진다니까. 동강 잘라진다니까. 왜 보여봐요?
그거 하실 수 있겠어요? 그거 쇠 몽둥이 무거우실 것 같은데.
얘네들이 그냥 쓰러질 것 같지? 동강 잘라진 거 내가 한번 보여줄게. 이게 보통 수련으로 되는 게 아니야. 똑순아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그 저기 오빠한테 그렇게 가는 거 아니야. 일로와. 일로와 이 지지배야. 저기 쟤도 외로워가지고 사람 보니까 지금 예. 동강 잘라진다니까. 아, 내 이게 애가 너무 가늘어. 이게 고도의 집중이 필요한데 똑순이 여기 캘캘캘캘거리니까 집중이 안 되지. 따라와. 뭐든지 뭐 100점 만점 뭐 높잖아. 재밌잖아요. 응.